여러분들의 자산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머니케어맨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도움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제가 어차피 급식업체 이야기하다가 또 이 회사를 놓치고 가면 야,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야? 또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아서 현대 그린푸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려야 되는 건 당연할 것 같습니다. 인적 분할을 통해 가지고 새롭게 상장을 했죠. 상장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가 주가가 과연 얼마 가는 게 상당히 중요할까라는 부분들이 의미가 있겠죠. 앞서 씨제이 프레시웨이 설명드리면서 지금 어, 비수기 지나서 성수기에 진입을 했고요. 자, 그렇다고 하면 이 분기와 삼 분기 실적은 상당히 개선이 되고 좋아진다. 이것만큼은 명확하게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그린푸드 같은 경우는 자, 상장을 하고 나서 상장가보다 지금 조금 밑에 내려와 있거든요. 자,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되겠어요. 적어도 upside로 상장가 기준으로 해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사이를 보고 가시는 게 적당하지 않을까, 이런 의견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뭐 살펴보면 다 그렇죠. 뭐 비수기 지나고 와서 진행되는 과정들이라서 씨제이 프레시웨이랑 상당히 유사합니다. 아무튼 뭐 괜찮아지고 있다 이런 소리고요. 이 회사의 가장 핵심적인 건 뭐 인적 분할을 통해서 과거에는 막 섞여 있었잖아요, 매출이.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제대로 어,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다시 re-rating을 통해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아야 되는 게 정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뭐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에 어, 유통 이런 부분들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회사의 캐시 카우는 급식이 맞습니다. 그리고 식자재 유통 이 두 가지가 거의 메인인데 그 중에 급식 시즌이 도래했고요. 식자재 유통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경우가 가장 이제 단가가 조금씩 내려가는 그런 구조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뭐 유통이나 외식 같은 경우는 항상 기본적인 매출은 나타나고 있는 그런 회사다. 간단하게 정리해 보면 그동안은 뭐 이런 거잖아요. 뭐 인건비도 올라가고 식수 단가 그동안 좀 낮춰지고 인플레이션 반응을 안 했으니까 말입니다. 또 겨울도 도래하고 비수기고 뭐 아무튼 그런 거죠. 자, 식자재 유통 부분은 그런 거잖아요. 고객수를 계속해서 성장시키고 하나씩 늘려나가는 건 당연할 겁니다. 이건 뭐 모든 업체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거죠. 모든 뭐 세일즈를 하기 위해서 시장을 더 확대시켜 나가는 노력, 그거는 안 하는 회사는 없어요. 그래서 두 번째 건 사실은 뭐 그래도 증가는 되고 있다라는 것들이 중요하고요. 외식에서 더 현대 입점, 어, 이런 것들이 하나 플러스 알파로 작년보다는 더 늘어나는 거죠. 여의도 더 현대 기억이 나시죠? 그 부분이 조금 더, 어, 개선이 될 거고요. 백화점 유통은 늘 비슷비슷한 매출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 좀 뭐 간단합니다. 이 회사는 이미 씨제이 프레시웨이 설명을 충분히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적인 예를 들면 사업 매출은 식자재 유통과 급식, 그 중에서 급식이 이 회사의 가장 메인 타겟이다. 그런데 지금 실적이 점차적으로 개선될 것이다 라는 리포트가 나오죠. 작년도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괜찮을 것이다. 자, 작년도 주가를 생각해 보면, 작년도에 그 인적 분할하기 이전의 주가를 생각해 보면요, 항상 이 회사도 씨제이 프레시웨이와 같은 루틴을 걸어가고 있었다라는 점을 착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투자 기간은 똑같이 삼 분기 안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실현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분기 말 정도까지만 보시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적이 예를 들면 발표되는 날이 언제일까요? 보통 칠월 말에서 팔월 초니까 여러분 그때까지만 보시면 그 사이에 주가는 적정하게 또 시장이 반응하면서 올라갈 것입니다. 그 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주가의 조정을 받을 건 당연할 겁니다. 다른 데에 비해서 예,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현대그린푸드가 조금 작죠. 자, 그러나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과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씨제이 프레시웨이는 upside를 갖다 상당히 높게 보는 반면에 그거에 반만 보자 라는 개념을 좀 가지고 저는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계산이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아마 애널리스트들도 예를 들면 목표가를 갖다 예상해 놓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요 사이 정도 보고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하시면 될 거다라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예, 상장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주가로 항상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부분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상장가 아니겠어요? 제 상장가인데, 그러면 여기에 보유 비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체 팔십오 점 오 퍼센트가 다 얼마에 들고 있어요? 자, 만 천 원대 딱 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만 천 원보다 낮은 가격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다고 그러면 이 회사의 upside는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봐줘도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만 삼천 원? 근데 제가 볼 땐 거기보단 좀 더 올라가겠죠? 왜? 아직 뭐 비수기 상태니까요. 자, 그래서 생각해보면 기본 더하기 알파 하면 제 생각에는 뭐 만 삼천 원부터 해서 만 오천 원 사이 이 정도 타겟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심플하고 간단하죠? 예, 이미 씨제이 프레시웨이를 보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왜 접근해야 되는지, 내년도에도 아마 제가 말씀드릴 건 아마 씨제이 프레시웨이하고 현대그린푸드를 아마 다음엔 동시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생길 거라 생각을 합니다. 늘 여러분의 자산을 위해 노력하는 머니케어맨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늘 감사드립니다.